와! 와, 진짜 이건 대박이다. 물은 언제 주실 거예요?
물이 이제 슈퍼마켓에 물이 있어서.
슈퍼마켓은 안 돼, 있다 했잖아.
불 뒤에 있는데.
이걸 먹으라고? 이거를 이 양반아. 진짜, 진짜 처음 봤지만 너무 얄미워. 진짜 이게 매운맛이다. 감사합니다. 인생을 배워요. 아, 더워. 아니, 어디 매운맛을 찾아줄 곳이 없나? 더워, 핫해 핫해.
<laughs> 안녕하세요, 씨.
아우. 어, 네, 안녕하세요.
찐 매운맛 찾아오셨다고요?
네, 맞아요.
제가 찐 매운맛이 있는 고추 농장입니다.
고추 농장이요?
네.
아하, 죄송합니다. 그럼 전 돌아가겠습니다.
아, 어디 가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laughs> 아, 그쵸?
아, 좀 그래도 오신 김에 예, 일 좀 하고 가셔야죠.
아, 그러면 일의 매운맛을 주신다는 거예요?
원하신다면 내일 밤새도록 그냥 일 시켜드릴 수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한번 <laughs> 직접 제가 오늘 수확도 하는 건가요?
아, 네, 네, 물론이죠.
좋아요, 좋아요. 대표님, 근데요, 지금도 일단 좀 매운데요?
네네. 아, 그래요?
오늘 뭐 아이템이라도 그래도 뭐 제가 어디까지 채워야 된다 뭐 이런 거 있나요?
어, 제가 이거 하나 드릴게요. 여기에 이제, 네.
잠깐만요. 아, 이거요?
네네네.
이거 몇 개를 넣어야 이 정도가 꽉 찰까요?
뭐 개수는 안 세봤어요.
<laughs> 이렇게 끼는 거죠? 어, 어, 아유.
네네네, 맞아요.
해야죠.
<laughs>
아, 이거 좋네. 뭐 살짝 스모 선수가 된 느낌이지만. <laughs> 그럼 저희 수확을 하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겠어요?
아, 네. 빨간 거 눈에 보이는 대로 따면 될 것 같아요.
어, 지금 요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런 거.
예, 잘라서.
작은 고추가 맵다는데 이거 많이 매울까요?
아니요, 모르겠어요.
아, 그렇게 맵지 않... 아, 아.
예.
여러분, 따로 가야 됩니다.
<laughs> 네.
지금 바쁩니다. 자, 여러분, 하고 있습니다. 제 대표님의 속도와 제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대표님 혹시 뭐 유의해야 될 거 있나요?
아니요, 없습니다.
아, <laughs> 네. 아, 계속 따라. 대표님, 근데 방댕이 끼니까 너무 좋네요.
너무 느린 거 아니에요?
아, 지금 <laughs> 실수할까봐 그러는 거죠. 좀만 기다려보세요. 원래 점점 빨라집니다. 자, 보세요. 자, 봐요. 자, 속도 봐. 자, 속도 봐. 자, 속도. <laughs> 아, 내가 봐도 진짜 느리네. 아니, 이게 풀이 이런 게 되게 많아가지고 그래도 뭔가 유의해야 될 게 막 크게 없어서 확실히 부담이 좀 덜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 갔다 온 곳에 비하면 조금 쉽다.
여기요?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상태 보세요, 상태 보세요. 아, 아주 빨개 가지고 예쁩니다, 예뻐. 네, 대표님 중간 점검 해주세요. 저 괜찮나요?
아, 네, 괜찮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 네. 대표님, 근데 결혼은 언제 하셨어요?
저는 올해 이월 달에 했습니다.
아, 진짜요? 확실히 어때요? 미혼일 때랑 결혼하셨을 때랑 총각일 때랑.
아직 뭐 결혼 안 하셨죠?
어, 네, 전 안 했죠.
어깨가 배로 무거워집니다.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일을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야, 보세요. 저 진짜 이만큼 땄어요. 이거 꽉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충분히?
네, 그거는
어, 금방 할 것 같아. 어.
대표님, 근데 이 정도까지 키우려면 어느 정도 걸리세요?
두 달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아, 두 달이요?
예, 얘네가 이제 한번 꽃이 피고 그 첫 수확을 하잖아요.
네. 네.
그때부터는 조금 가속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방댕이 힘들고.
<laughs> 잇쭈님 바구니 바닥이 아직도 보이네요.
<laughs> 보셨어요?
아이 뭐 워낙에 잘 보여가지고 바닥이.
<laughs> 아니, 이거 넓네, 얘가. <laughs> 중간중간에 근데 살짝 매콤한 게 살짝씩 올라오네요.
맛보신다면 제가 하나 따서 드릴게요.
이건 별로 안 맵다 그랬으니까.
네, 그렇게 매운 게 아니어서.
아,
네네. 이거, 예, 이거 맛있겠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꼭지를 따신 다음에 그 윗부분을 드시면 됩니다.
여기를요?
네, 거기를 먹어야 고추의 맛을 가장 자세하게 알 수 있어요.
여기를 먹는 게 아니라 여기를 먹으라고요?
네.
대부분 여긴 버리는 부분 아니지, 아닌가요?
아니요, 아니요. 그 반대.
오!
저는 버릴 게 꼭지밖에 없습니다.
아, 다 드세요? <laughs> 대표님.
그런, 그 정도로 매워요? 그래도 얘는 좀 산미가 이렇게 느껴져가지고 맛있는 편입니다.
아! 아! 나 일 못해! <laughs> 해볼래요. 아, 이거 진짜, 진짜 장난 안 치고.
<laughs> 아, 맞아요. 진짜 매워요.
<laughs> 대표님 안 맵다고 하시지 않았어요?
많이 맵죠? 맛있게 매운 정도죠, 맛있게.
맛있게 맵진 않은 것 같아.
어, 역시 이 고추가 이 시기가 좀 많이 매워요.
아, 아, 우리 대표님 뻔뻔하시네.
아마 평생 잊지 않으실 거예요. 아, 고추는 이, 지금이 좀 맵다. 아, 그리고 제가 잇쭈님한테 드렸던 고추가 살짝 이렇게 색깔이 이런 고추였잖아요. 그냥 일반 풋고추보다 살짝 어두틱틱한 고추가 더 맵습니다. 한번 매운맛, 찐매, 찐 매운맛 느껴보시라고.
<coughs>
<laughs> 한번 매운 거 먹으면은 다음에 이제 뭐 매운 고추가 좀 덜 맵게 느껴.
네. 그 말이라고 하시는 거야? <laughs> 죄송합니다. 이래야지. 매운맛을 봤으니 진짜 찐, 찐 매운맛.
네.
아, 이게 근데 대표님 살짝 진짜 아까 말했지만 멍을 때리게 되네. 잡생각 진짜 일도 없고, 어, 자, 막 캠핑 가가지고 불멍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차피 똑같은 빨간색이잖아요. 그러니까 고멍.
어머,
<laughs> 고추 보고 멍 때리기. 멍 때리면서 진짜 아무 생각이 없어. 여기 오면서 막 걱정거리 있었는데 막 그런 것도 생각도 안 나. 왜냐면 지금 당장 이 한 박스를 채워야 되고. <laughs> 네, 대표님, 제가 해냈습니다. 한 박스 채웠어요.
열심히 하셨군요.
<laughs> 근데 일의 매운맛도 일의 매운맛이지만 아까 그 고추의 매운맛 때문에 아, 이게 바로 매운맛이구나를 확실히 알았고, 이거를 이제 저희가 또 이곳에서는 홍고추 말고 다른 고추도 만나볼 수 있다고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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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네. 네네. 홍고추 말고 이제 제가 심은 종류 일단 보여드리기 전에 말씀드릴게요.
네. 네. 네.
어, 일단 매운 거는 실리고추, 앙금고추, 하늘초, 청양고추, 꽈리고추가 있고요.
네.
안 매운 고추는 가지고추, 당조고추, 모닝고추 이렇게 여덟 가지가 더 남았습니다.
네. 아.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최대한 안 매운 걸 찾아야겠네요. 네, 제가 복불복으로 찾아보겠습니다.
<laughs>
네, 고!
아니 대표님, 어, 저 이렇게 열심히 일했는데 이렇게 농가에서 일하면 또 새참도 오고 또 그러지 않습니까?
네네. 네. 참이요.
네.
쭈님 뭐 과일 농장 이런 데 가본 적 있으신가요?
과일 농장이요? 어, 많이 가봤죠.
예, 예. 과일 농장에서 일하면 뭐 사과밭에서 일하시면 새참으로 사과가 나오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고추 농장에 오셨으니까 새참으로 고추를 드시면 됩니다.
네. 새참으로 고추를 <laughs> 먹으라고요?
네네네.
이게 새참. 아.
이게 굉장히 단맛이 강하고 안 매운 애들이 있기 때문에 진짜 과일처럼 드실 수 있어요.
네. 그러면 이 여덟 개 중에 전 진짜 하나도 모르잖아요. 하나는 제가 먹고 하나는 대표님께 하나를 드려도 될까요?
아, 네.
네, 일단 대표님께서 주신 힌트는 이 여덟 개 중에 다섯 개는 맵고 세 개는 안 맵다.
진짜 리얼로 세 개는 매운맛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 자, 그러면 일단은 저는 이거 가지고추, 이거는 뭐 안 매울 것 같아요. 그리고 맵더라도 도전해보고 싶어요. 아, 근데 보라색 고추를 처음 보는데.
좀,
오! 이건 안 매운 거네. 야, 이건 진짜 맛있다. 아, 이거 과즙이고 뭔가 토마토가 막 익기 전에 딱 그 느낌. 와, 당도도 있고 산미도 있고 맛있다. 아, 이건 진짜 맛있다. 제가 이거는 솔직히 이거는 먹고 싶어서 고른 거니까 지금부터 진짜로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일단 작은 고추가 맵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전 이건 절대 안 먹을 겁니다. 이거 안 먹어, 이 두 개는 절대로.
<laughs>
<laughs> 아, 이게 우리가 많이 봤던 청양고추. 이것도 대표님 중에 하나로 가고, 딱 봐도 안 매워 보이지 않아요? 이거랑 내가 봤을 때 이 셋 중에 하나로 가겠습니다. 네. 제가 뒤돌아 있을 테니까 대표님께서 매운 거를 하나를 그 이제 이분들이 보시기에 지목해 주세요.
네.
진짜 안 볼게요. 됐으면 말씀해 주세요.
네.
근데 이거는 너무 쉽게 가는 것 같아요. 제가 저는 작은 고추가 맵다라고 했으니 통통한 걸 먹어보겠습니다.
어,
내가 이름을 아예 모르는 이름 미상으로 드리겠습니다. 둘 중에 뭐.
원래 빨간 게 좀 덜 매워서.
와, 진짜요?
네, 먼저 드시죠.
음!
음, 진짜 맛있어요. <laughs> 맛있게 매워요. <laughs>
근데 아까 먹은 것보다는 안 매워요. 먹을만해, 이 정도.
저는 뭐 많이 먹어서 많이 맵지는 않아요.
이건 많이 매운 거죠?
생각보다, 진짜 생각보다.
<laughs> 와. 어우, 근데 이건 딱 봐도 매울 것 같지 않아요?
오히려 아까 먹었던 고추가 더 맵고, 이 중에서 제일 매운 거는 이게 제일 매워요.
네.
이거는, 예, 이거는 저도 손대기 힘들고, 그 다음에 이게 맵고.
남근 고추. 제가 두 번째로 매운 고추를 골랐네요.
그쵸. 지금 좀 혀가 애려요. <laughs> 아, 매워.
와.
오!
근데 참았다.
아.
와, 진짜 역시 대표님은 독종이다.
<laughs> 어우, 이게 제가 먹어본 풋고추 중에 가장 매워요.
이걸 참잖아. 이거 먹으면 어떻게 돼요?
어, 저는 한 십 초 안에 속이 쓰리더라고요. 이거는 팍! 그, 그 처음부터.
<laughs> 대표님, 그럼 진짜 조금만 한번 먹어볼까요?
어우. 아니, 한번 드셔보세요.
죽을 정도에 물은 있나요?
아, 근데, 아, 물 있어요.
네.
예, 예, 물 있고. 어,
그러니까 여기 또 농부 구일님의 제일 매운 거잖아요.
그쵸.
먹어봐야죠. 또 제가 왔는데 이대로 어떻게 집을 갑니까?
혹시 또,
그 정도면 한 입에 넣으셔도.
예,
안 돼. 한 입에 넣으면 솔직히 안 되잖아. 사람 죽잖아.
죽을 정도는 아니지.
응? 아! 아! 와! 우와!
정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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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진짜 이건 대박이다. 물은 언제 주실 거예요?
우리 이제 슈퍼마켓에 물이 있어서.
슈퍼마켓은 안 돼, 있다 했잖아.
불 뒤에 있는데.
이걸 먹으라고? 이거를 이 양반아.
사실 저도 너무 매운 거를 이렇게 권유를 안 해서 매운 걸 찾는 분들, 따로 찾는 분들한테 서비스로 드려요.
진짜 제가 처음 봤지만 너무 얄미워. <laughs> 진짜 이게 매운맛이다. 감사합니다. 인생을 배워요. <laughs> 그 궁금한 게 대표님, 귀농을 어떻게 하시게 되신 거예요?
네. 이것도 제가 되게 많이 들은 질문인데 저는 좀 난감해요, 들을 때마다.
네. 어, 왜요? 네.
근데 저는 진짜 큰 사연이 없고 자연이 좋고 농사가 좋아서 왔다가 하다 보니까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왔어요.
어. 음.
하다 보니까 할수록 더 재미를 느끼고.
오. 근데 이거 진짜 궁금해요. 뭔가 자연스럽게 이렇게 돼서 그런지 오히려 앞으로의 뭔가 목표?
네.
뭔가 내가 농부로서 이걸 이루겠다?
저도 거의 뭐 아무 연고지 없는 포천에 와서 농사를 시작한 거기 때문에 제가 그 신규 귀농인, 그러니까 뭐 부모님한테 물려받지 않은 신규 귀농인들의 마음을 너무 잘 알고 있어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저는 제가 빨리 더 성장을 해서 그런 이제 귀농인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싶어서 지금도 열심히 공부하고 있고, 제 유튜브 채널에서도 제가 알려드릴 수 있는 정보는 최대한 알려드리고, 어, 결론적으로 마지막 목표는 농사 잘 짓는 그 농부 선생님이 되고 싶어요.
네. 네. 와. 네. 아, 농부 선생님?
네, 네, 그런
나중에 막 어떤 그 마을회관 가면 이장님으로 계실 것 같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와가지고 계속 남근 고추 계속 줘. 아니, 먹어봐 하고 계속 웃고 이렇게.
네.
오늘 저희 자연스럽게 함께 하셨잖아요.
네네.
마지막으로 소감 한마디 여쭤보고 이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연스럽게는 저도 이제 뭐 몰랐다가 촬영하게 돼서 알게 되고 영상도 보고 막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열심히 일을 해주셔가지고 또 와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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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갈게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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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오랜만에 정말 다른 사람과 이야기하면서 일을 하니까, 하니까 아, 이게 또 이런 대화하는 맛이 있었지.
아, 네.
너무 오랜만에, 예, 오랜만에 맨날 혼자 일하니 너무 즐거웠습니다.
맞아. 아, 진짜. 저희 자연스럽게 팔 탄 경기도 포천에서 청년농부 우일님과 함께 했습니다.
네. 네. 출발!
쭈바! 마지막 쭈바가 되길. <laughs>
주말에 심심해 잇쭈가 가겠쭈. 주소를 불러봐 주인공 될 거야. 주변이 모두 웃을 때까지 잇쭈가 가겠쭈.
이것도 그냥 풋고추 고추인데 이것도 뭐 그냥 맛있게 먹을 수 있는? <laughs> 의심을 하지.
내가 아까 대통, 된통 다. 얘 이름 뭐예요? 이름.
걔는 이제 청양이라는 고추. <laughs> 청양이라는 고추고요.
아, 청양이라는 고추구나.
예, 매운맛은 그냥 그저 그렇습니다.
아, 그렇구나. 이게 매울지 안 매울지 한번 봐야겠구나.
예, 그저 그렇습니다. 예. <laughs>
네.